주간하고 주지하고 가지하고 같이 자라기 때문에 굵기가 인간이 같거든.
네, 그렇죠.
그러다 이게 영양만 쇠를 빨아당기지 다른 데는 도움을 못 줘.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사과나무 재식 3년차, 4년차, 5년차를 직접 보면서 이런 나무들은 어떻게 가지를 유인해야 되는지, 이렇게 유인하게 되면 어떤 좋은 결과지와 좋은 꽃눈이 만들어지는지 사과나무를 보면서 직접 요럴 때는 요렇게 한다, 요럴 때는 요렇게 한다. 어찌 보면 경험이니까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면서 설명을 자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아버지가 이렇게 가지 수평 유인을 다 해놨어요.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렇게 해놓으면 이제 얘들이 어떻게 되는지, 결과지가 어떻게 나오고 이렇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좀 약간 가상으로 아버지한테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가지를 이제 유인을 해놨는데,
네.
이제 내년 봄이 되면은 요 저게 잎눈 나올 그 자리가 전부 다 막 꽉 나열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요 눈 자체가 하늘로 있는 게 있고 옆으로 있는 게 있거든.
예, 잎눈이 옆으로 된 것도 있어요. 예.
옆으로 있는 게 있는데, 하늘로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여기서 움이 나오면은 여기서 이제 새로운 가지가 생기면서 이거는 이제 필요 없는 이제 도장지로 이제 쭉쭉 올라가고, 옆으로 있는 그런 잎눈은 하늘로 있는 것보다는 가지가 막 길이 못 나가고
요거 같은 옆으로 있는. 그렇죠. 예, 자라는 게 덜 자란단 말이죠.
덜 자라고, 또 밑에 있는 것도 가지가 덜 자라고, 덜 자란데 거기서 그 이듬해 보면 꽃눈으로 생기거든. 하늘로 되어 있는 거, 이거는 대부분 보면은 전부 다가 또 이제 필요 없는 이제 도장지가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1년간 키워와 가지고 이제 뭐 그 가지가 어느 쪽으로 어떻게 길게 나왔느냐, 짧게 나왔느냐, 또 옆으로 나갔느냐, 이제 필요 없이 하늘로만 보고 이제 도장지가 크고 있느냐, 그걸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해가지고 이제 사과 이제 열릴 그 가지를 이제 선정을 해가지고 놔두면은 이제 필요 없는 것은 1년간 크면은 도장지가 하늘로 쭉 올라가 버리고, 이제 필요가 있는 거, 결과지가 될 것은 가지가 짧게 나오고, 또 밑으로 되어 있는 거, 그런 거는 또 웬만하면 또 저기 또 사과 달릴 또 아주 짧은 또 결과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은 가지를 주간에서부터 이런 나무는 전부 지금 뭐 여기 보면은 전부 다 가지를 내가 유인을 해놨는데, 유인을 안 하면은 나무로 하는 성격은 하늘로 뭐 컬락하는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가 이제 한 3, 4년, 4, 5년까지는 가지를 계속 잡아주고 유인추가 있으면 추로 달아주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키우면 되겠지. 이제
같은 나무를 같이 심었는데, 그런데 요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이제 가지가 많이 없을까요? 측지들이 많이 없을까요?
주지가 밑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삼각관계로 이제 삼각형으로 이제 가지가 쭉쭉 나와 있는데, 여기서 한 50cm, 60cm 정도 올라와 가지고는 한쪽 면에서는 가지가 있는데 한쪽 면에는 또 뭐 양쪽에 두 개는 또 가지가 없거든.
네. 네네.
그러니까 이거 습성은 처음에 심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주간 자체 하나가 쭉 올라오면서 사과 잎눈도 생기고 가지도 생기는데, 그 중에 어느 부분에 보면 그 묘목 자체가 그 농사를 지을 때 엄달 부분에 있다든가 북쪽 부분으로 있는 것은 혹시 보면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
아, 그 묘목 키우는 데 말씀하시는 거죠? 아, 키우는 데서
묘목 키우는 농장에서 이제 또 그런 현상도 있고, 지금 현재 요걸로 봐서는 여기 주간하고 주지하고 굵기가 인간이 같거든.
비슷해요. 예.
인간이 같으니까 이것도 또 어쨌든 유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요 가지 밑에는 또 가지가 하나 있거든.
예. 네.
위에는 없고 또 이 옆에도 없거든.
예. 네.
이럴 때는 가지를 잡아 돌려 가지고
아, 털어.
이런 식으로 방향을 틀어서 또 저게 이제 유인끈으로 가지고 이렇게 방향을 틀어주면은 한 2년, 3년마다 막 여기 그대로 딱 굳어버려. 굳으면서 많이 못 크지, 이제.
그래 되면은 주간은 많이 크더라도 야는 많이 안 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제 원래대로 자라게 되는 거네요.
많이 못 크고.
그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쪽 방향에는 지금 가지가, 측지 가지가 없어요. 그래서 옆쪽에 여기 오른쪽 편에 여기는 많기 때문에 옆으로 돌려서 이쪽 편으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주지가 많이 없는 경우, 그럴 때는 이렇게 또 모양을 잡아 가지고 이렇게 유인해서 이제 수형을 만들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봐서는 이렇게 가지가 많이 나와 있는데,
너무 길죠? 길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봐서는 그는 길다고 보는데, 나중에 여기서 또 이제 저게 작은 가지가 이제 또 내년에라도 이제 저게 이게 이제 또 잎눈이 나오고, 거기서 또 이게 작은 가지도 나오고, 또 큰 하늘로 있는 그 이 눈은 또 이제 도장지가 되게끔 또 막 또 길게도 나오거든.
예.
그러다 보면 이제 주지 끝이 많이 못 나가.
아, 안 기네.
이제 새로 또 이제 나오는 움 때문에.
그러면 일단 수평유인을 해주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옆까지 이렇게 결과지 될 수도 있고 뭐 잎눈이 될 수도 있고 하늘로 뭐 쓸데없는 도장지가 될 수도 있지만 가들이 나옴으로써 더 길이는 더 길어지지 않는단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때 또 다시 또 정정을 해서 또 가지를 만들면 되는 거네요.
아마. 그러니까 이 이제 사과나무 농사를 지면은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은 꼭 가지를 잡아주고 어느 걸 선택을 하느냐, 또 어떤 걸 또 이제 제거를 하느냐, 그게 이제 뭐 농사 짓는 그 법이 다 틀리고.
그렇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과밭에 자주 와야 되겠네요.
자주 온다기보다도 1년 내내 사과밭에 와서 살아야 된다고 나는 보거든.
그리고 나무도 보면 아까 제가 살짝 말했다시피 같은 밭이라도 나무 세력에 따라 다르고 또 나무가 원래 묘목 자체가 또 다르기 때문에 이게 그마다 자라는 게 다 달라서 만들어주는 것도 다 다르겠어요. 그죠?
다 다르지 뭐.
그걸 잘 파악을 잘 해야지만이, 그러니까 자주 오면은 그런 파악이 됨으로써 또 좋은 가지를 만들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좋은 결과지를 만들지 않나 싶어요.
그렇지 뭐.